매워서 땀이 비오듯 흐르고 코찔찔이가 되었지만 시간과 사회에 얽매이지 않고 행복하게 마라로 배를 채울 때 잠시 동안 그는 자유로워진다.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누구도 신경 쓰지 않으며 마라 요리를 먹는 고독한 마라식가. 나는 요즘 불고 있는 마라 열풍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다. 원하는 재료를 원하는 만큼 원하는 맛으로 원하는 가격에 맞춰서 먹을 수 있는 마라탕, 마라샹궈야말로 혼밥에 최적화된 음식이 아닌가. 그리하여 나는 황야의 고독한 마라식가가 되어 누구도 신경 쓰지 않으며 마라 요리들을 먹어보려 한다. 자, 함께 유명한 그 대사를 읊어보자. 배가 고파졌다. 이곳은 마라탕, 마라빤, 마라샹궈, 마라삼총사와 몇몇 요리들도 함께 구비되어 있었다. 좋아, 오늘은 마라샹궈를 먹어볼까? 집게와 바구니를 집어들고 재료들을 탐색해본다. 재료마다 이름표가 다 붙어있는 게 굉장히 배려있어 보인다. 고기를 따로 보관하는 곳이 많던데 여기는 따로따로 소분되어 있다. 대충 먹고 싶은 재료들을 조금씩 골라 담는다. 마라 요리를 먹을 땐 내가 생각한 예산을 넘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한다. 과도하게 넘었을 시 당황하지 말고 재료들을 빼면 된다. 억지로 비싼 돈 내고 꾸역꾸역 먹지 말자. 내가 생각한 가격은 이만 원이었는데 이만 오백 원이 나왔다. 이 정도면 선방했다. 매운맛은 제일 매운 삼 단계를 골랐다. 점원 누나가 엄청 맵다며 주의를 줬지만 나는 지금 마라가 고프다. 아주 센 마라가 나를 막지 마라. 마라샹궈를 기다리는 동안 가게를 좀 둘러봤다. 인테리어가 꽤 깔끔했다. 아무래도 위치가 홍대이다 보니까 그런 듯하다. 마라샹궈가 나왔다. 제일 매운 단계를 골랐지만 생각보다 빨갛지는 않은 것 같다. 하지만 마라 양념에 충분히 볶아진 모습이 맛있어 보인다. 사실 지금까지 마라샹궈는 항상 누군가와 같이 먹었기 때문에 온전히 한 판을 다 먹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니 다소 신난다. 내가 넣은 재료들을 한 번씩 확인해본다. 사실 마라탕이든 마라샹궈든 항상 먹는 재료가 다 비슷해 보인다. 그렇다고 야채만 넣은 마라탕이라든지 고기만 넣은 마라샹궈라든지 이런 극단적인 음식을 먹고 싶진 않다. 현 인류가 마라탕에 대해 가지고 있는 큰 모순이다. 본격적으로 마라샹궈를 먹기 전에 밥도 한 그릇 주문한다. 마라샹궈는 보통 간이 센 볶음 요리이기 때문에 밥과 함께 먹으면 딱 좋다. 하나하나 차례로 먹어본다. 사실 내가 한국에서 마라 요리를 먹을 때 가장 불만은 바로 마한 맛이 약하다는 것. 그래서 제일 높은 단계를 고르면 마와 라가 함께 세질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았다. 마한 맛은 그대로고 매운맛만 강하게 느껴졌다. 그런데 그마저도 생각보다 별로 맵지 않았다 라고 생각하는 순간 큰일이다. 얼굴에 땀이 쏟아지듯이 난다. 맛으로 느끼기엔 별로 안 매운데 몸이 반응하는 것 같다. 콧물이 나기 시작한다. 체감 맵기로는 불닭볶음면 정도 되는 것 같다. 점원 누나의 주의와 나의 허세 넘치던 대사가 떠오른다.
점원 누나가 엄청 맵다며 주의를 줬지만 나는 지금 마라가 고프다. 아주 센 마라가.
매워서 땀이 비오듯 흐르고 코찔찔이가 되었지만 젓가락을 멈출 수가 없다. 그렇다. 지금 이 순간 마라와 나만 존재하는 마라일체의 경지에 돌입하는 것이다. 이 경지에 돌입하면 무조건 눈앞에 있는 마라 음식을 비워야만 벗어날 수 있다. 혹시나 누군가가 이 상태에서 억지로 떼어내려 한다면 주화입마라 상태에 빠져 더 큰 화를 입을 수가 있다. 이럴 땐 그저 묵묵히 기다려야 한다. 슬슬 끝이 보이기 시작하면 마라일체 상태에서 벗어나 제정신으로 돌아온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마라에 홀려 느끼지 못했던 극도의 매운맛이 혀를 자극하여 젓가락이 움직이는 속도를 점점 늦추게 된다. 하지만 여기서 그만둔다면 고독한 마라식가로서의 체면이 상하게 된다. 겨우겨우 다 먹으며 나는 생각했다. 다신 가장 매운 단계를 선택하지 않으리. 하지만 이때 나의 뇌리 속에 한 줄의 명언이 스쳐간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나는 고독한 마라식가다.